귀여운 루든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봐봐. 우리 요거 있는데 요거 트렌티만 가져가.
돈 가지고 왔어요?
음, 트렌티, 트렌티. 아, 쇼핑. 쇼핑 뒤에 다른 친구가 얘 뒤에는 누가 있을까? 얘 뒤에는 또 누가 있을까? 에이, 똑같은 게 있네. 요것 좀 봐봐. 선생님 요것 좀 가졌어요. 말리도 해줬어요.
응.
가벼운네.
오, 진짜 가벼우네.
가볍네.
가벼워.
가볍네. 아빠 이거 구하라고 사주는.
이렇게?
아빠 이거 구해요.
건더기 있어, 아빠. 집에 더 좋은 거 있어. 이건 천 원짜리야. 봐봐. 일 영 영 영. 어, 이 털 있다. 이거 없을까? 눈썹 없을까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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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됐다. 향기 좋지?
응.
일 층에 뭐 있는데?
장난감. 기분 좋. 기분 안 좋대요. 딱딱하다.
아빠 가방 들어줄까, 무거우면?
멍멍이 요거 여기 멍멍이가 있는 거야. 멍멍이가 이거 귀여워. 아, 이거는 고양이.
캣닙.
고양이, 고양이.
I like cat.
냠냠냠냠 이렇게. 이거 멍멍이가
이 소리 좋다.
오, 배,
과연
응, 응, 우와, 이거 식판 사고 싶다. 이것도 사고 싶다. 이것도. 우와, 아빠 일로 와봐. 이것도 사고 싶다. 빛나고 참참.
얼마야?
어디서 있었다. 이거 달래.
이거 얼마예요?
이천 원.
고깔 모자가 좋아? 핀이 좋아?
이든이가 핀 좋아하니까 이, 이든이 거 시크릿 쥬쥬도 사야 돼요.
이든이는 차 좋아하잖아, 차.
어?
필통 소리 좋아.
난 소리가 안 좋은데? 한번 열어보자. 어, 안 치고 싶어.
근데?
바깥은 이든이가 좋아하는 거 다 이든이 집에 있는데 슬라임 있잖아.
슬라임 있다.
우와, 말랑말랑. 이천 원. 아, 이든이가 좋아하는 거다.
베이커리 쥬쥬 스티커 색칠북.
응. 귀엽나. 저렴한 거야.
저렴한 거야?
응.
돈 있어요, 이로?
아니, 아빠 돈 있잖아. 소리가 좋아요.
이거는요, 멜론 먹으려고.
<laughs> 메론 먹으려고요?
우와! 공기 빠질.
분홍 세상이다.
<laughs>
그렇게 좋아요? <laughs>
구독방지야?
음.
이것도 아니에요.
그거
저는 요거요. 이거요. 아, 우리 집에 요거 있는데.
이든 이거 좋아할 것 같아.
난 요거 좋아할 것 같아. 자석인가 봐. 돈을. 더. 요 색깔 좋아.
갑자기?
응, 이거 이쁘지? 징징징 반짝이는다.
재밌었어요?
네.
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?
네.
다음에 또 오자 아빠랑.
네.
오늘 날씨 어때 이루?
추워.
횡단보도 이제 내려도 돼요? <laughs> 이제 내려도 돼요?
아, 너무 힘든 것 같아. 아, 너무 힘든 것 같아.
어떻게 해줘요 아빠가?
안 났어요. 아주 잤어요.
어부바 해줘요?
티비 콕! 도착!
누가 사줬어 이루야? 건전지 넣어줘요?
네.
변신 준비.